오늘은 언니랑 그릇 사러 가는 날입니다. 일산 쪽에 창고형 그릇 매장들이 있다 그래서 한 한두 개 정도 보러 가려고 언니 차 타고 나갔다 올 것 같아요. 일단 아우터는 요 에트몽 거 입었는데 저번 아우터 하울에서도 보여드렸던 거고 이게 이 안에 후리스 재질로 돼 있어서 진짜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입어줬고 안에 회색 티셔츠는 아이세이예르 거 입어줬습니다. 이게 팔 쪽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퍼자켓 밖으로 나오는 이 팔 디테일이 너무 이뻐서 오늘 이거 입어줬습니다. 거기에 가방은 여밈 거 보라색 매줬고 바지는 오늘도 어텀의 기모 데님 입어줬어요. 제가 겨울에 너무 추워서 데님을 진짜 안 입는데 이 기모 데님을 사고 나서부터는 진짜 자주 입는 것 같아요. 거기에 모자는 진짜 진짜 귀여운 온무드 거 <laughs> 해줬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 귀엽죠? 사실 이거 작년에 샀었는데 개시를 못하다가 올해 드디어 개시를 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 예.
가볼까? 아, 어떻게 도착은 하겠지?
어? 엄청 눅눅해졌다.
싫은데? 싫어. 이게 더 빠를 것 같아. 아닌가?
언니 엄마 아빠랑 똑같다. 내비가 알려준 거 하나도 못 믿고. <laughs>
내 스타일인데?
귀여워.
근데 이런 거 가격 비교를 잘해야 돼. 쿠팡이 더 쌀 수도 있다고. 이거 뭐야?
헐. 어!
아니 이거 뭐냐고. 어디다 써?
그 수저 받침대 아니야?
이거? 어? 맞네?
어, 진짜 귀엽다.
근데 불편.
이건 소스볼?
여기다. 간장, 케첩, 머스타드. 어, 괜찮다. 이거 편하겠다. 그래도 그지? 33,000원.
아, 근데 이거 딱 좋긴 하다. 혼자 먹을 때 이거 제일 맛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좋지. 근데 색깔 여러 개야.
아, 너무 예쁜데? 오래 쓰겠지?
뭘 쓰지? 33,000원이라 그러지. 얘가 이렇게 짜요. 어, 나 갖고 싶은데 이거?
아, 진짜.
How much? 개웃긴다.
진짜 귀여워. 78,000원인다니?
미니볼? 실장 같아. 어, 귀여워.
와, 진짜 귀여워.
아, 하나 사고 싶다 이거.
이거 할당한 건가 봐. 볼까? 이게 안 돼요?
근데 얘는 마크 2랑
캐논 카메라 처음 사방.
추가 추가.
오늘 카메라랑 뭐 이런 거랑 사가지고 이제 집에 짐 놓고 저녁 먹으러 갈 겁니다.
좀 부숴.
사장님 이거 완료 시간에 나오죠? 완료 시간.
왜? 웬일?
<laughs>
르세라핌.
이제 준비 끝내고 나가볼 건데 일단 상의는 와, 거울이 진짜 더럽네. 상의는 시타의 포도 컬러의 니트를 입어봤는데 이게 굉장히 오버한 사이즈라서 이렇게 안에 나시는 필수로 <laughs> 입어야 될 것 같아서 브랜디 멜빌 거를 입어줬고 목걸이도 같이 해줬습니다. 밑에 스커트는 아옵트 거 입어줬고 이거 그냥 겨울에 뭐 입을 때 진짜 입을 거 없을 때 툭 입어주면 진짜 너무너무 귀엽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그냥 이걸 입어줬고 이렇게 프롬웨어 퍼자켓에다가 이 여밈 가방을 들 겁니다. 엄청 꽉 채워진 아이고 가방이고요. 오늘은 사실 브랜드 미팅을 가는데 아직 뭐 확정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살짝 프로젝트를 준비하려고 하는 게 있어서 그거의 첫 미팅이어가지고 되게 설레는 마음으로 아무튼 준비를 다 해봤고 오늘 그거 미팅 끝나고 바로 집 와서 편집이라던가 이런 걸 해야 될 것 같아서 바로 또 집에 와야 될 것 같긴 해요. 아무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의 낭만을 될 거예요.
꿈꾸던 크리스마스, 지금 모돈하우스와 함께 시작해요. 지금 쓰고 있는 베개보다 훨씬 얇아서 잠이 진짜 잘 올 것 같아요. 근데 좀 작거나 살짝 이런. 근데 너무 폭신폭신하고 좋아. 그리고 아르켓에서 산 것도 뜯을 건데 요 플레이트입니다. 짜잔! 살짝 소라 모양인데 그냥 접시로 쓴다기보단 여기 위에다가 오브제로 쓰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심지어 이것도 50% 할인이라서 사봤어요. 살짝 이런 느낌? 이 서랍장은 ING 가구에서 구매를 했는데 블랙 서랍장이 생각보다 이렇게 지문 묻는 건 엄청 심해가지고 좀 별론데 아이템을 두면은 그게 너무너무 이쁘게 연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르켓에서 이거를 사봤습니다. 너무 만족해요. 이쁘죠?
지금 작업 다 하니까 엄청 어두워졌어요. 8시여가지고 지금 일단 씻을 거고, 일은 오늘까지 해야 되는 거는 다 하긴 했는데 그래도 좀 미리 해놓으면 좋을 편집이 있어서 일단 씻고 그걸 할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해야 되긴 하는데 너무 하기 싫은. 그리고 이거 노크라는 브랜드의 바디 토너? 맞나? 바디 토너 제스티라는 향인데 생과일 시트러스 같이 으깬 느낌이고 엄청 묽어요. 그래서 요즘 샤워하고 엄청 잘 바르고 있어요. 향이 진짜 너무너무 좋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오늘은 피부과 시술을 받으러 가는 날입니다. 줄기세포를 맞으러 갈 건데 저 아는 진짜 피부 좋은 <laughs> 언니가 또 그거를 맞았는데 너무 좋다 그러더라고요. 그때 올리지오를 맞았단 말이에요. 그때 볼페임이 없어진다 그래서 살짝 이렇게 살짝 끌어올리는 리프팅을 받았는데 그때 올리지오가 진짜 효과가 하나도 없었어서 이럴 거면 그냥 리프팅 말고 피부에 좀 투자를 하자라는 차원에서 이제는 그냥 피부 시술을 한번 받아볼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번 그걸 맞아보러 갑니다. 근데 너무 떨려요. 얼굴에 주사 이렇게 리쥬란처럼 놓는 거여가지고 너무너무 아플 것 같습니다. 오늘 옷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일단 바지는 콘치웨어 추리닝에다가 이 핑크색 후드 집업이랑 시타 무스탕 입었어요. 뭔가 패딩 입고 싶긴 한데 지하철에 들어가면서 너무 더워서 그냥 이걸로 입었습니다.
다 끝나고 이제 환복했습니다. 주사 자국 보이시나요? 너무 아팠어요, 진짜. 마취크림 바르고 국소 마취도 했는데 진짜 너무 아파서 수면 마취 아니면서 다시는 안 할 거고, 와 이거는 너무 아파. 일단 지금 집에 왔는데 이거 엠보 이마 쪽이 되게 잘 됐고, 제가 진짜 너무너무너무 아파해서 의사 선생님이 진짜 빨리 해주시긴 했거든요. 진짜 그래서 참았지 한 1, 2분 더 했으면 좀 쉬고 했을 것 같아요. 진짜 그 정도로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아팠고 다음에는 수면 마취 안 하면 절대 다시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멍이 정말 정말 잘 생기는 피부라서 벌써 여기나 여기는 살짝 멍이 들어가지고 아까 오는 길에 멍크림은 사놨습니다. 수면은 좀 오반 것 같아서 그냥 했거든요. 근데 리쥬란보다 아프다는 걸 알았으면 수면으로 하지 않았을까. 근데 모르니까 맞았지. 다음부터는 그냥 생으로 못 맞을 것 같아요. 너무 충격적이었어. 너무 아파서. <laughs> 드디어 테이블이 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거 해외 배송이라서 진짜 진짜 오래 기다렸는데 3주 만에 왔네요. 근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지금.
마지막 남은 사과랑 마지막으로 남은 땅콩버터도 싹싹 긁었어요. 사과에다가 땅콩 백 버터 발라서 먹으면 진짜 진짜 맛있어요. 끝없이 들어갑니다. 멍크림을 엄청 자주 발라주고 문질러줬더니 그래도 요만큼 나아졌어요. 그래도 좀 괜찮아졌죠. 그래도 아직 진합니다. 그래서 오늘 헬로키티 밴드 <laughs> 붙이고 나가려고요. 아우터는 레이브 거 입었어요. 이게 살짝 떡볶이 코트처럼 된 무스탕인데 안에 이렇게 다 털이어가지고 지금 엄청 덥거든요. 안에는 저번 니트할 때 보여드렸던 그 레이어드템 입었습니다. 살짝 좀 얌전하지만 따뜻하게 입어봤어요. 그리고 바지는 생지 데님인데 그 기모로 된 거. 이게 살짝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겨울에도 입을 수 있는 데님이라서 요거를 입어봤습니다. 가방은 여밈 스웨이드백. 이게 진짜 많이 들어가고 오늘처럼 vlog 찍는 날에 진짜 최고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요거 들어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멍은 진짜 도저히 컨실러를 안 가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laughs> 키티 밴드 붙이기도 너무 커서 그걸 잘라서 여기 붙였습니다. 너무 밤티지만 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요.
이거 선물이야. 귀엽지? 개 귀엽지? 감사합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는 이거 하고 아닐 때는 그치?
아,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여워.
맛있긴 해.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네, 괜찮네. 아, 이 불량연애 보는 사람 없음?
야, 나 1화 봤어.
1화 봤다고? 아, 바짝바짝 보란 말이야, 지금!
어. 1화도 진짜 개웃기더라.
그냥 존나 웃겨. 그냥 존나 재밌어.
아, 나 보고 싶은데 아까 내 취향 아닐까 봐 못 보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이건 취향 문제가 아니야.
이건 취향이 아니야.
진짜?
그냥 개그 콘서트야.
어, 맞아.
그냥 존나 웃겨.
나는 솔로 같은 거 아니야?
아, 그냥 그 급인데 수준이 더 낮아. 내가 봤을 때.
아, 진짜 그냥 뇌 빼고 봐야 돼.
어. 아, 근데 진짜 꽃바둑이가 나와서 한다는 거 자체가 그냥 말이 안 되잖아. 진짜 잘했다. 자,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맛있어.
존나 잘하는구만. 역시.
왜 하트가 떠?
그게 그 뭐가 그게 뭐 맞으면 그게 떠.
아, 하나, 둘, 셋. 개 귀여워. 너 마라샹궈 먹어봐. 일부러 처음이니까 로제 아니고 그냥 시켰어.
그래. 그래. 원래 이런 건 바로 근본으로 먹어야 돼.
음. 오!
맛있어, 맛있어.
진짜.
아, 너무 좋다.
야, 니마 진짜 개 좋아해.
음! 개 맛있어, 지금.
개맛있음. 지금 미쳤음.
Let's go.
축하해요, 아가씨.
이제 이거 겸 연말 겸 이렇게 하려고 했죠?
손 조심, 손 조심.
사랑 축하합니다. 사랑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희지의 사랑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연말이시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떻게 내가 화장실에 있는데 문을 열 수가 있어?
와인도 4병이나 먹었어. 짜자잔. 너무너무 귀여운 쿠션 커버를 샀습니다. 딱 크리스마스 느낌이라서 기분 내려고 사봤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놓는 거야.
멍크림을 엄청 이렇게 문지르면서 발라줬더니 하루하루 다르게 이렇게 빠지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속건조 이런 것도 하나도 없고 딱 속광 느낌이 저녁에 씻고 났을 때 진짜 너무 이쁘게 돕니다. 피부톤이 진짜 적어도 한 반 톤에서 한 톤 정도는 좀 안색이 화사하게 밝아진 느낌이 사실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일산으로 데이트하는 날이라서 얼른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다 했습니다. 일단 안에는 프랑메리코 원피스를 입었고 밖에는 이 마론 에디션 하프코트인데 이게 안에 누빔이 이렇게 있어서 진짜 따뜻하거든요. 밖에도 살짝 부클 느낌이라서 뽀숑뽀숑한 느낌으로 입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머리는 오랜만에 나가는 날이라서 이렇게 올백하고 반묶음으로 밑에는 엄청 굵은 웨이브 해줬습니다. 화장을 해도 여기 좀 멍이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진짜 그저께보다는 훨씬 나아져서 그냥 안 가려도 될 것 같아요. 맛있겠다.
난 리조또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아, 진짜?
여기 진짜 쉴 수 있는 느낌. 오자마자 좀 포근해.
응.
오자마자 포근한 느낌이야.
따뜻하.
완전 고소해.
그 갤럭시 버즈 한번 보려고.
참.
응.
되겠어? 진짜 늘어나네.
나 이거 살래.
하고요. 사케가 진짜 많다.